캠핑카 뭘 살까 고민 끝! 2탄. 이번에는 베이스 차량. 베이스 차량에 대해서 지금 요즘에 저 살 때만 해도 베이스 차량이 그렇게 다양하지 않았지만 요즘에는 베이스 차량이 다양해졌죠. 르노 마스터, 뭐 스타렉스도 있고 르노 마스터도 있고 또 뭐 있죠? 렉스턴 칸도 있고 또 뭐 있죠? 뭐 이베코, 벤츠 스프린터 뭐 등등. 또 코치맨 있고, 크게 분류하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베이스 차량도 중요하죠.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베이스 차량은 두 번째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캐빈. 캠핑카가 일반 승용차 같은 일반 자동차 승용차들은 목적이 이동수단이고 그러기 때문에 베이스 차량이 굉장히 중요하죠. 차가 뭐냐에 따라서 SUV냐 승용차냐 뭐냐 어떤 차냐 크냐 작으냐 뭐 여러가지 중요하죠. 수입차냐 뭐냐. 근데 캠핑카는 이동 목적이 아니고요. 여행 목적, 여행, 캠핑, 잠자리 여러가지 캐빈이 목적이에요. 캐빈 안에서 활동하는 게 주 목적이고 가장 중요한 게 캐빈입니다. 두 번째가 이제 베이스 차량이 되겠죠. 그래서 베이스 차량 봉고, 저는 지금 봉고고요. 봉고 포터 기반, 트럭 기반도 있고 뭐 스타렉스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, 봉고, 이거 트럭 기반 봉고나 포터 같은 경우는 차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. 이게 왜 뭐가 마음에 안 드냐면 승차감도 안 좋고요. 브레이크도 잘 안 먹혀요. 그러니까 차가 이게 뒤에 캐빈이 무겁다 보니까 브레이크도 약해서 브레이크가 좀 그래서 미리미리 서행도 해야 되고 미리미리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속도를, 신호 있을 때 속도를 좀 하여튼 좀 예민해요. 그래서 운전할 때 조금 신경 쓰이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마음에 들진 않지만 저는 이제 캐빈이 좋아서 포터나 트럭 이런 게, 포터나 이 봉고 베이스 기반이 그래서 인기가 있는 건데요. 뭐 렉스턴으로 한 거는 차가 좋죠. 완전 승용차고 진짜 차는 아주 뭐 이 봉고에 비하면 완전 뭐 끝내주는 거죠.
대신 운전하기는 좋죠. 편하고 운전도 편하고 여러가지 브레이크니 뭐냐 여러가지 운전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는 안 받을 겁니다. 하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베이스 차량은 두 번째라고 그랬죠. 이 렉스턴은 스타렉스도 마찬가지고요. 스타렉스도 좋죠. 좋긴 좋은데 르노마스터도 마찬가지고, 르노마스터는 또 스틱, 그리고 르노마스터도 뭐 그렇게 뭐 중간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, 근데 캐빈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렉스턴은 이제 뭐 요즘에 렉스턴도 많이 나오던데요. 뭐 차 좋습니다. 좋고 캐빈도 뭐 이렇게 뭐 위에 루프탑으로 해서 좀 위로 이렇게 확장도 되고 뭐 그다음에 벙커도 굉장히 넓고 괜찮아요. 차는 괜찮은데 캐빈이 약간 뭐랄까요, 좁죠. 이거에 비해서 좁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루프탑으로 해서 이렇게 확장되는 거는 봄, 여름, 가을엔 괜찮지만 겨울에는 굉장히 춥습니다. 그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. 만약에 겨울에는 캠핑은 뭐 안 하고 여행도 안 하고 봄, 여름, 가을에만 한다 그러면 뭐 그거 사도 상관없습니다. 좋아요. 근데 겨울에는 그렇게 확장되는 거는 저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 단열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. 그런 거는 뭐 히터가 있다 하더라도 심각해요. 그러니까 베이스 차량 선택하는 건 그래서 우선 캐빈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베이스 차량을 선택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버스는 뭐 카운티 요즘에 많이 하죠. 예전에도 굉장히 많았고, 근데 버스는 좀 별론 것 같고요. 제 생각에는 하여튼 캐빈을 우선 첫 번째 사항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 차량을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으로 베이스 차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